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예, 칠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아, 지금 보이시는 곳은 이제 덕은지구, 아, 한창 이제 개발되고 이제 공사되어지고 있는, 아, 이제 업무 용지의 이제 업무지구의 지식산업센터 지금 건설하는 현장이고요. 아, 여기 이제 밑에 보이시는 곳이 육십칠 블럭, 아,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아, 공사 현장 모습입니다. 아, 그 뒤쪽으로 해서 이제 팔, 구십 블럭 보이고, 아, 또 그 옆쪽으로 해서는 예, 십일, 십이 블럭 보이고요. 여기 앞에 이제 모델하우스 있는 부분이 이제 오 블럭입니다. 아, 그 자유로 강변북로 건너서 한강공원 보이고요. 예, 이제 한강 이제 보이죠. 네, 비가 많이 온 관계로, 어, 한강 좀, 아, 수질은 굉장히 조금 흙탕물이 섞여 있는, 아, 그런 이제, 아, 물빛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예, 칠월 십구일 수요일 덕은지구 모습이었습니다.